한결같이 지켜온 풍전의 길. 미래를 위한 환경과 자원의 가치를 생각하며 더 나아가 지속가능한 내일을 향하는 일. 풍전의 도전과 혁신이 풍요로운 역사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미래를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을 위해 더 나은 내일을 준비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작은 도가니로 시작한 풍전은 척박한 환경을 딛고 일어서 인재를 양성하고 성장의 기반을 다지며 우리만의 전문성과 영역을 키워왔습니다. 그렇게 해를 거듭하며 도전의 결실을 맺어온 풍전은 더 많은 풍전 가족사를 맞이하여 비철금속 합금 전문기업으로서 도약하게 되었습니다. 풍전 가족은 비철금속 합금과 친환경 리사이클링 전문기업으로서 국내 철강 및 자동차 산업 등 국가 기간 산업 발전에 기여해왔으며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서 인정받는 기술력으로 세계 이십여 개 국가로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이 되었습니다. 풍전의 기술은 우리의 일상 곳곳으로 파고듭니다. 다양한 분야의 제품과 서비스에 적용되어 우리의 삶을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풍전비철은 건축 자재, 자동차, 가전제품 등에 사용되는 도금 강판의 핵심 소재인 갈바륨, 알루미늄, 아연 합금 ingot을 생산하는 기업으로서 국내외 주요 철강 및 도금 회사들과 오랜 시간 협력 관계를 유지해오고 있습니다. 풍전비철의 제품은 건축물의 내외장재, 풍력 발전용 부품, 자동차용 강판, 가전제품 등의 다양한 소비재에 사용됩니다. 피제이메탈은 알루미늄 탈산제와 billet을 생산하는 회사로서 탈산제는 철강 제조 시 산소를 제거하여 제품의 내구성을 높여주는 필수적인 부원료이고, 알루미늄 billet은 각 용도에 따라 다양한 합금으로 만들어져 제조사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탈산제는 산업 전반에 필요한 각종 저탄소 철강 제품에 적용되고, 알루미늄 billet은 건축용 자재 및 친환경 자동차 부품의 중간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화창은 폐배터리, 폐납을 주원료로 친환경 공정을 거쳐 합금연과 순연을 생산하고 이를 전세계 배터리 제조업체에 공급합니다. 이렇게 공급된 납은 자동차 배터리의 단자, 스트랩, 음극판, 양극판과 같은 주요 부품의 원료로 사용됩니다.
피제이알텍은 다이캐스팅용 알루미늄 및 아연을 모두 생산하는 국내 유일의 합금 전문 기업입니다. 자동차 정밀 부품과 전자제품, 건축 내외장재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다원 알로이는 차량 경량화의 핵심 소재인 알루미늄 합금을 생산하며 특히 알루미늄을 액상 상태로 공급함으로써 자동차 생산 라인의 알루미늄 재용해 과정에서 발생하는 탄소를 저감시킵니다. 다수의 글로벌 자동차 회사에 제품을 공급하며 차체와 엔진, 변속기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제이캠텍은 친환경적인 제조 방식으로 산화아연을 생산하는 전문 기업입니다. 산화아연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 사용되는 기초 화학 물질로서 특히 고무 제품의 생산성과 내후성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생산한 피제이캠텍의 산화아연은 세계 각지의 타이어 및 고무 제품 제조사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풍전은 일상의 행복과 자원순환의 가치를 생각합니다. 이러한 가치를 담은 우리의 기술은 일상 곳곳에 녹아들어 우리의 삶을 더 편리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자연과 환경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기업. 미래를 책임질 다음 세대를 위해 더 많은 고민을 거듭하는 기업. 우리는 세상이 요구하는 기업의 정신이 어떤 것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혁신을 통해 고객들에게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회에 기여하고 환경을 위해 고민하고 실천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풍전은 기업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와 더불어 성장하고 발전하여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비철 소재 전문 기업에서 세계를 누비는 친환경 종합 비철 기업으로 오늘보다 내일 더 성장하는 풍전의 이야기. 풍전이 그리는 인류 기업의 가치는 인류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는 데 있습니다. 인간을 존중하며 창의와 도전 정신으로 고객을 위한 가치를 창조하는 풍전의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됩니다.